도쿄 한복판 국제선 승무원으로 잘나가던 서른두 살 일본 여성이 있었습니다. 영어와 프랑스어를 유창하게 구사하고 누가 봐도 완벽한 스펙을 갖춘 그녀였죠. 그런데 어느 날 이 여성이 모든 걸 포기하고 한국으로 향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가족들은 격분했고 주변 사람들은 미쳤다며 혀를 찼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일본 엘리트 여성을 한국으로 이끈 그 남자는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그녀가 조국까지 포기하며 지키고 싶었던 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은 편견을 뛰어넘은 진짜 사랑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작지만 강한 나라 대한민국. 당신의 구독은 우리의 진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나가사와 리에 서른두 살. 도쿄에서 태어나 자란 그녀의 이력서는 누가 봐도 완벽했어요. 일본항공 에이엔에이 국제선 승무원으로 오 년째 근무 중이었고 와세다 대학교 불문학과를 졸업한 엘리트였죠. 키 백육십팔 센티미터의 단정한 외모까지 주변에서는 완벽한 여자라며 부러워했습니다. 하지만 리에의 마음속엔 깊은 회의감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삼십 대가 되자 회사에서는 은근히 결혼 후 퇴사를 암시했고 부모님은 매일같이 맞선을 보라며 재촉했거든요. 여자는 삼십 넘으면 끝이야. 빨리 좋은 집안 남자 만나서 결혼해라는 어머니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무엇보다 리에를 지치게 한 건 일본 남성들의 태도였어요. 겉으로는 정중하지만 속으로는 여성을 하나의 소유물 정도로 여기는 게 느껴졌거든요. 맞선에서 만난 남자들은 하나같이 결혼하면 일 그만두고 집에 있겠죠? 라며 당연하다는 듯 말했어요. 리에의 꿈이나 의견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서울 출장 명령이 떨어졌어요. 김포공항에 도착한 리에는 무거운 캐리어를 끌며 공항을 나서고 있었습니다. 바퀴가 고장난 캐리어 때문에 힘겹게 걸어가는데 갑자기 누군가가 다가와 말을 걸었어요. 캐리어가 고장났나 보네요. 제가 들어드릴게요. 뒤돌아보니 삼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한국 남성이 서 있었습니다. 별로 잘생긴 편도 아니었고 정장도 그리 비싸 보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진심 어린 배려가 담겨 있었습니다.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리에가 정중히 거절했지만 그 남자는 이미 캐리어를 들고 있었어요. 무거우시죠? 저희 차로 호텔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저도 그쪽 방향이거든요. 일본에서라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모르는 사람이, 그것도 남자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도움을 주다니. 리에는 당황스러우면서도 묘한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강현우 서른여섯 살이었어요. 중견건설회사 기획팀 차장으로 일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차 안에서 나눈 대화는 정말 새로웠어요. 현우는 리에에게 일본 문화에 대해 궁금한 것들을 물어봤지만 한 번도 무시하거나 깔보는 투로 말하지 않았거든요. 승무원 일이 힘드시겠어요.
시차 적응도 어렵고요. 그런데도 계속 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런 질문들이었어요. 일본 남자들이라면 여자가 그런 힘든 일을 왜 해? 라고 했을 텐데 현우는 리에의 일을 존중하며 물어봤습니다. 호텔에 도착했을 때 현우는 명함을 건네며 말했어요. 혹시 서울에서 어려운 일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제가 아는 범위에서 도와드릴게요. 그리고는 정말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는 듯 그냥 가버렸어요. 리에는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계산적이지 않은 순수한 친절이었거든요. 다음날 리에는 동대문 디지털 플라자에서 열리는 건설박람회에 참석했어요. 회사 업무 때문이었는데 우연히 그곳에서 현우를 다시 만났습니다. 어? 어제 그분이시네요. 현우는 진심으로 반가워했어요. 그리고는 박람회장을 구경시켜주며 한국의 건설 기술에 대해 설명해줬습니다. 리에가 이해하기 쉽게 차근차근 설명하는 모습에서 그의 성격을 엿볼 수 있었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직원 식당으로 향했는데 긴 줄이 서 있었어요. 현우는 자연스럽게 여직원들을 앞으로 보내며 말했습니다. 여직원들 먼저 드시죠. 저희야 뭐 익숙합니다. 그 순간 리에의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일본에서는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말이었거든요. 일본 남자들은 오히려 여자가 남자를 배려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현우는 정반대였어요. 박람회가 끝난 후 현우는 리에에게 서울 구경을 시켜주겠다고 제안했어요. 명동과 인사동을 함께 걸으며 대화를 나누는데 현우의 세심함이 계속 눈에 띄었습니다. 길을 걸을 때는 항상 차도 쪽으로 서서 리에를 보호했고 리에가 피곤해 보이면 잠시 쉬어가자고 먼저 제안했어요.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건 리에의 의견을 항상 물어본다는 것이었죠. 어디 가고 싶으세요? 뭐 드시고 싶은 게 있나요? 혹시 피곤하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이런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왔어요. 리에는 점점 현우에게 마음이 끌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녁을 먹다가 리에가 갑자기 배가 아프다고 했어요. 생리통이었는데 일본에서라면 절대 남자에게 말하지 못할 일이었죠. 하지만 현우는 당황하지 않고 바로 약국을 찾아갔어요. 이런 약이 좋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핫팩도 가져왔어요. 현우가 건넨 약봉지를 받으며 리에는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이런 배려를 받아본 게 언제였나 싶었거든요. 일본 남자들은 생리통을 여자들의 핑계라고 치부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현우는 진심으로 걱정해줬어요. 호텔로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현우가 말했어요. 내일 아침에 상태 어떠신지 문자 주세요. 걱정되거든요. 그 말을 들으며 리에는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얼마나 관심과 배려에 목말라 있었는지를요. 현우는 리에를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로 존중하고 있었어요. 출장이 끝나고 도쿄로 돌아간 리에였지만 마음은 자꾸 서울로 향했어요. 현우와 주고받는 메시지 때문이었죠. 현우는 매일 안부를 물었고 리에의 하루 일과를 궁금해했습니다.
오늘 비행기 운항은 어떠셨어요? 시차 적응은 잘 되셨나요? 맛있는 거 드셨어요? 이런 소소한 관심들이 리에에게는 너무나 소중했어요. 일본에서 만난 남자들은 자신의 이야기만 했는데 현우는 리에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거든요. 한 달 후 리에는 다시 서울로 향했어요. 이번에는 개인 휴가를 내고 온 거였죠. 현우를 만나고 싶었거든요. 공항에서 만난 현우는 리에를 보자마자 환하게 웃었어요. 한 달 동안 많이 보고 싶었어요. 솔직한 현우의 말에 리에의 심장이 뛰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현우의 집에서 저녁을 함께 먹게 되었어요. 현우는 직접 요리를 해서 대접했는데 맛도 좋았지만 더 인상적인 건 다른 것이었어요. 식사 중간에 현우가 어머니에게 전화를 했거든요. 어머니, 저녁 드셨어요? 약은 챙겨 드시고요. 네, 내일 시간 되면 들를게요. 그 모습을 보며 리에는 감동했어요. 서른여섯 살 남자가 매일 어머니에게 안부 전화를 하다니. 일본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죠. 일본 남자들은 결혼하면 아내 집안보다 자기 집안만 챙기는 경우가 많았는데 현우는 부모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었어요. 효도가 몸에 배어 있으시네요. 리에가 말하자 현우가 웃으며 답했어요. 부모님이 저를 키워주셨으니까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 순간 리에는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이라면 평생을 함께해도 좋겠다고요. 하지만 현실은 그리 만만하지 않았어요. 리에가 한국 남자와 사귄다는 소식이 일본 가족들에게 알려지자 집안이 발칵 뒤집혔거든요. 한국 남자라고? 말도 안 돼. 리에의 아버지는 격분했어요. 나가사와 가문은 메이지 시대부터 이어진 전통 있는 집안이었고 아버지는 일본 국수주의적 성향이 강했거든요. 한국 남자들은 겉으로만 친절하고 속으론 이기적이야. 결혼하면 여자를 가정에 가둬두고 자기 맘대로 할 거다. 어머니도 마찬가지였어요. 리에야, 정신 차려. 너 같은 스펙이면 얼마든지 좋은 일본 남자 만날 수 있어. 왜 굳이 한국까지 가서? 가족들의 반대는 리에의 마음을 흔들었어요. 정말 자신이 잘못 판단한 걸까요? 현우에 대한 감정이 일시적인 착각은 아닐까요? 고민에 빠진 리에에게 현우가 말했어요. 무리하지 마세요. 가족이 소중한 거 알아요. 시간을 두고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현우는 리에를 붙잡거나 설득하려 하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리에의 입장을 이해해주려 했어요. 결혼은 양보가 아니라 함께 가는 겁니다. 저는 리에 씨를 보호하고 싶을 뿐이에요. 하지만 그게 리에 씨에게 상처가 된다면 저는 물러설 수 있어요. 현우의 말을 들으며 리에는 깨달았어요. 지금까지 만난 일본 남자들은 자신의 욕구나 체면을 앞세웠는데 현우는 리에의 행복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있었거든요. 리에가 고민하고 있을 때 아버지가 폭탄 선언을 했어요. 야마다 상무의 아들과 맞선을 잡아놨다. 다음 주에 만나라. 야마다 가문은 일본에서 손꼽히는 재벌가였어요. 아버지는 리에를 강제로 정략 결혼시키려 한 거였죠.
아버지, 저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랑? 그런 게 뭐가 중요해? 결혼은 집안끼리 하는 거야. 아버지는 리에의 여권과 통장을 압수했어요. 한국에 가지 못하게 막으려는 거였죠. 리에는 집에 갇힌 신세가 되었습니다. 절망에 빠진 리에에게 현우에게서 메시지가 왔어요. 리에 씨 괜찮으세요? 연락이 안 되니까 걱정돼요. 리에는 상황을 설명했고 현우는 잠시 생각하더니 답장을 보냈어요. 제가 일본으로 가겠습니다. 안 돼요. 아버지가 절대 만나주지 않을 거예요. 그래도 가야겠어요. 리에 씨를 포기할 수 없거든요. 현우는 정말로 일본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비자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 채 관광비자로 일본에 들어왔죠. 도쿄 나리타 공항에 도착한 현우는 바로 리에의 집으로 향했어요. 그리고 대문 앞에서 리에의 아버지를 기다렸습니다. 저는 리에 씨를 데리러 온 강현우입니다. 아버님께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문을 열어주지 않았어요. 현우는 하루 종일 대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비가 와도 해가 져도 그 자리를 지켰어요. 이틀째 되는 날 리에의 어머니가 참다 못해 문을 열었어요. 당신이 그 한국 남자구나. 어서 가봐. 우리 딸은 당신과 결혼 안 해. 하지만 현우는 정중하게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강현우입니다. 리에 씨 어머님께 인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는 정성스럽게 준비해온 선물을 꺼냈어요. 한국 전통차와 고급 한과였죠. 한국에서 가져온 거예요. 어머님 건강에 좋다고 해서요. 어머니는 당황했어요. 무례하고 이기적일 거라고 생각했던 한국 남자가 이렇게 예의 바르게 나오니까요. 그때 리에가 뛰어나왔어요. 현우 씨. 리에 씨 안녕하세요. 현우는 리에를 보고도 안아주거나 하지 않았어요. 대신 정중하게 인사만 했죠. 리에의 부모님이 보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아버지가 나와서 호통을 쳤어요. 당장 돌아가라. 내 딸은 절대 안 보내. 하지만 현우는 굽히지 않았어요. 아버님, 저는 리에 씨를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평생 소중히 모시겠습니다. 믿을 수 없어. 한국 남자들은 결혼하면 여자를 무시한다며. 그때 현우가 말했어요. 아버님, 저희 어머니 말씀 들어보시겠어요? 현우는 휴대폰으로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영상통화를 연결했어요. 현우 어머니가 나타나자 리에의 부모님은 깜짝 놀랐어요. 안녕하세요. 현우 어머니입니다. 리에양 부모님께 인사드리고 싶었어요. 현우 어머니는 정중하고 따뜻한 말투로 인사했어요. 현우가 항상 리에양 이야기를 해요. 정말 좋은 분이라고요. 저희 며느리로 모시고 싶습니다.
그리고는 놀라운 말을 했어요. 리에 양이 한국에 오시면 제가 친정어머니가 되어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현우 어머니의 말을 듣고 리에의 어머니가 눈물을 흘렸어요. 한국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딸처럼 대하겠다니 상상도 못한 일이었거든요. 하지만 아버지는 여전히 완고했어요. 안 돼. 절대 안 돼. 그때 리에가 결단을 내렸어요. 아버지, 저는 현우 씨와 결혼할 거예요. 그리고 한국으로 가서 살 겁니다. 그럼 넌 더 이상 내 딸이 아니야. 네, 알겠어요. 리에는 눈물을 흘리면서도 굳은 의지를 보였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진심이었던 사람은 현우 씨예요. 그가 있는 곳이 제 나라입니다. 그리고는 한국행 결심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어요. 한국 귀화 서류를 접수하고 일본 국적을 포기하겠다고 선언한 거였죠. 가족들과의 절연을 선언한 리에에게 현우가 다가와서 말했어요. 후회하지 않으세요? 전혀요. 이게 제 선택이에요. 한국에 도착한 리에를 현우의 어머니가 마중 나왔어요. 그리고는 리에를 꼭 안아주며 말했어요. 이제부터 내가 네 친정이야. 외롭지 않게 해줄게. 그 순간 리에는 진짜 가족을 만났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 년이 지난 지금 리에는 한국어도 유창하게 구사하고 다문화센터에서 상담사로 일하고 있어요. 일본에서 온 결혼이민자들을 도우며 보람찬 생활을 하고 있죠. 놀라운 건 일본에서의 반응이었어요. 처음에는 리에를 비난했던 친구들이 지금은 부러워하고 있거든요. 리에가 정말 행복해 보여. 나도 현우 씨 같은 남자 만나고 싶다. 일본 여성 커뮤니티에서는 지금도 강현우 같은 남자 어디 없나요? 라는 글이 올라온다고 해요. 리에의 선택은 단순히 개인적인 사랑을 넘어서 편견을 깬 용기 있는 결단이었습니다. 외모나 스펙, 국적보다 중요한 건 진심 어린 배려와 신뢰였죠. 진정한 사랑 앞에서는 어떤 장벽도 무너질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감동적인 이야기였어요. 한 사람의 진심이 편견을 바꾸고 진짜 배려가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사랑은 국경을 넘나든다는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리에와 현우의 이야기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어요. 작지만 강한 나라 대한민국. 당신의 구독은 우리의 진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다음 감동 실화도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